오! 와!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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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와우! 카맨이 오늘은 포켓몬고 말고 이제 새로운 게임이 등장한다고 해서 그 게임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봅니다. 새로운 게임의 이름은 쥬라기월드 얼라이브라는 게임인데요. 이거는 이제 영화 그 쥬라기 월드를 포켓몬고처럼 이제 게임화시키는 AR 모바일 게임이라고 해요. 자, 그럼 한번 살펴볼까요? 와, 지금 썸네일부터 지금 장난이 아니야. 막 공룡이 하고 있고, 여기 옆에도 이제 쥬라기 월드 카맨도 굉장히 재밌게 본 어, 영화인데, 카맨이 일단 영어가 좀 못해가지고 일단 한국어로 번역을 시켜놨습니다. AR 모바일 게임 이천십팔 년 봄 당신의 맹활약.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봄에 쥬라기 월드 AR 게임이 등장한다고 합니다. 어, 쥬라기 월드에 대한 위치 기반 기술 그리고 증강현실 모바일 게임은 현재 작업 중이고, 아, 이 게임도 이제 뭐 포켓몬고처럼 이제 유저가 이제 위치에 따라서 막 공룡을 잡아당기러 가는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여기로 가면 뭐 티라노사우루스가 있고 무슨 뭐 다른 공룡 레이드를 하고 약간 그런 느낌일 것 같은데, 자, 좀 더 살펴볼게요. 쥬라기 월드가 어, 현실화되면 뭐 여기 사진 찍는 것도 있고 뭐 이 동영상 녹화하는 것도 있고, <laughs> 잡는 거는 뭐 어떻게 잡을라나? 포켓볼이 없으니까는 이렇게 막 때려가지고 잡지 않을까 싶어요. 어, 이 게임은 나이언틱에서 개발하는 게임은 아니고 이제 유니버설 스튜디오와 그리고 Ludia라는 어, 게임 회사에서 이제 협력으로 지금 개발 중에 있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저번에는 이제 해리포터 썰이 있었는데, 어, 이게 쥬라기 월드가 나온다는 게 좀 더 이제 공식적으로 더 빨리 발표가 된 것 같아요. 음, 해리포터는 지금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 게임의 출시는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이일 연극 발매와 동시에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어, 연극도 나오나 봐요, 쥬라기 월드가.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이 영상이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영상을 한번 살펴보고 어떤 게임인지 이 영상을 보면 바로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한번 영상 플레이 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음흠. 자, 지금 어떤 남자가 휴대폰을 보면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포켓몬고랑 비슷해. 오케이, 오케이. 오, 이거 뭐 소리가 들린다. 자, 한번 싹 이렇게 보고, 어허. 오, 뭐, 저, 저, 뭐 반응이 왔다. 설마. 오! 오! 와, 미쳤다. 와, 괜찮은데?
와, 쥬라기월드 얼라이브. 와, 일단은 홍보 영상만 보면 굉장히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갑자기 공룡 막 이만한 거를 휴대폰으로 이제 막 물리쳐가지고 자기 공룡으로 가지고 약간 어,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와, 멋있다 멋있다. 카맨이 오늘은 이제 포켓몬고와 비슷한 쥬라기월드 AR 게임이 이제 출시된다는 거를 미리 한번 살펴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